자, 이제 노지도 이제 수확이 거의 이제 마무리 다 돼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은 품종 선택을 잘못하면 얼마나 큰 피해가 있는지 대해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저도 지금 이 하우스에 이제 무가온 하우스 이제 공판장을 이제 겨냥하고 품종을 선택해서 이거를 좀 작년에 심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금년에 열매를 달아봤는데 제가 만족할 만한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이와 같이 전부 다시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벌써 제가 블루베리 농사를 진 지가 13년 됐습니다. 지금도 이와 같이 품종 선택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게 품종을 한번 잘못 선택해서 나무가 이제 어느 정도 커버리면 그때는 품종 교체를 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와 같이 제가 마음에 제가 원하는, 특히 이제 제가 가장 중요한 저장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지금 다시 다 뽑아내고 있습니다. 벌써 저 같은 경우는 묘목을 구입을 해서 7지 포트에 옮겨 가지고 1년 키워서 다 심었습니다. 그럼 그 비용에다가 또 이와 같이 다 또 식재를 엄청난 큰 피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품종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면서 굉장히 강조한 부분이 지금 품종 선택입니다. 지금 이와 같이 지금 싹 뽑아냅니다. 자, 보십시오. 이건 그래서 이 품종 선택을 생각하시고 굉장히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